와 청년들을 위한 행복주택과 공공주택 건설 현장에서 대규모 부실 시공이 드러났습니다. 설계도에 명시된 자재들이 누락되었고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재들이 시험 성적서 없이 사용되었습니다. 부산도시공사의 관리감독은 매우 미흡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입주가 시작된 1100세대 규모의 부산시청 인근 행복주택 2단지에서는 외벽을 보강해 홍수와 지진에 대비해야 할 철물, 이른바 볼트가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설계상 30mm 두께의 화강암 2개가 사용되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20mm 두께의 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2.3mm 두께의 아연도관도 1.3mm로 시공되는 등 전반적으로 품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한 전문가는 자재의 두께에 맞는 것을 사용해야 했지만 현장에 있는 자재가 비슷해 보여서 적합하지 않은 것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내년에 완공될 예정인 또 다른 행복주택 단지에서도 설계서에 명시된 소방설비 자재가 누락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에코델타시티에 건설 중인 공공분양주택의 경우 지하주차장 외벽 방수공사에서 인증되지 않은 제품이 사용되었고 약 30곳에서 콘크리트 균열로 인한 누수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가설 구조물인 거푸집과 비계 등은 전문가의 확인 절차 없이 무단으로 진행되었으며 기계 소방 설비 역시 설계도와 다르게 임의로 변경된 채 시공되었습니다. 일부 현장에서는 자격 없는 인원이 부실하게 용접 작업을 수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부산도시공사 측은 이러한 부실 시공의 원인으로 공사 과정에서의 관리 부실을 지적하며 향후 유사 사례 방지를 위해 철저한 관리 감독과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부산도시공사가 시행 중인 11개 공공주택에서 부실 시공 사례가 확인된 상황에서 관리 감독 책임을 가진 부산도시공사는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시공사는 감리 책임자들의 활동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데에도 소홀했던 것으로 지적되었습니다. 부산시 감사위원회는 관리감독 부실로 인한 관련자 19명에게 신분상 처분을 내렸으며 부실 공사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 재시공을 지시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